숙박아, 불닭볶음면 사오라고 했잖아. 없어서 이걸로 사왔거든?
오뚜기 불오징어 볶음면? 아, 저 불닭볶음면 좋아한다고 했잖아요.
이게 오뚜기에서 불닭 잡으려고 나온 불오징어야.
아,
리뷰 한번 쓱 해줘.
아니, 제 친구가 화가 많이 났네. 아니, 어떻게 슥 한번 먹어줘? 야, 어, 끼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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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끼리, 컴온 컴온 컴온, 들어와 들어와. 오. 아, 무슨 한강라면을 끓여왔어요. 아, 데이터 사는 것도 아니고 진짜. 아, 근데 이게 볶음면이에요, 탕이에요?
이게 오뚜기에서 물 안 버리고 끓이는 복작복작 레시피야.
아, 또 복잡복잡해지네 진짜. 아, 불오징어 볶음면이 첨벙첨벙하네. 파김치 길이 쓱 빡. 와우.
국물 먹어줘야지. 와우. 와우. 잘 먹습니다. 슥빡.
Okay, let's go.
불닭이랑 비교하면 매운맛은 거의 똑같고 단맛은 강하게 올라서 호불호가 좀 있을 수 있겠다. 한 번쯤은 먹어볼 만해.